자, 로그 할게요. 이제 지금 두 번째 챕터로 넘어오신 거고요. 요 세 개 하면은 로그 끝납니다. 상용 로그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요게 사실 이제는 좀 잘 안 나오는 추세라서 좀 안 나올 법한 것들은 빼고 수업을 할 거예요. 자, 일단 로그의 뜻, 로그가 뭔지 알아야겠죠? 자, 이게 이제 생전 처음 보는 애기 때문에 좀 받아들이셔야 돼요. 자, a가 0보다 크고 a가 1이 아닐 때 양수 n에 대하여 이까지에 대해서 요 전 말 자체가 로그가 정의될 수 있는 조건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 바로 밑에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 저는 나중에 보고요. a의 x제곱은 n. 자, ax제곱은 n을 만족시키는 실수 x는 요거 얘기하는 거죠. 실수 x는 오직 몇 개 존재한대? 하나 존재한대. 이건 사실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좀 더 쉽게 납득이 가는데 우리가 아직 지수함수를 안 배웠죠. 그래서 일단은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조건이 뭐라고 했냐면 이 밑이 0보다 일단 커야 된대. 요건 우리가 아까 거듭제곱에서 유리수지수를 실수지수 이렇게 쭉 가면서 x를 실수화하는 데 있어 필요했던 조건이었죠. 근데 0보다 커야 되면서 조건이 하나 더 붙었어요. a가 뭐가 아닌 거에 대해서? 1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이 식을 만족시키는 x가 한 개씩 존재한대요. 뭐 하나 더 있습니다. 양수 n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은 0도 아니고 1도 아닌 어떤 좀 예쁜 수 수연아 아무거나 불러봐. 뭐 있어? 3 해볼게요. 자, 3의 x제곱은 양수 지훈 아무거나 불러봐. 8. 자, 요런 수식을 만족시키는 이 x가 딱 한 개 있다는 겁니다. 괜찮나요? 그럼 내가 뭔지 모르겠잖아. 얘네가 지금 3x제곱 8이라고 지금 썼는데 뭐 3을 몇 제곱해야 8이 나오는지 우리가 알아 몰라? 모르죠. 그 모르는 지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로그인 겁니다. 괜찮나요? 분명히 3을 x제곱했을 때 우리가 실수까지 확장시킨 상태니까 이상한 실수 제곱을 했을 때 8이 나오는 값이 반드시 존재를 할 거라는 거예요. 그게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쁜 숫자가 아니라서. 이쁜 숫자면 알지 뭐. 2의 x제곱은 4를 만족시키는 x는 유일하게 하나 존재한다. 맞죠? x가 몇일 땐 거야? 이렇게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도 있다는 건 거예요. 이 모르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기로 이제부터 약속했냐면 로그 밑이 3일 때 숫자 8이 나오는 지수 이렇게 쓰기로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A가 0보다 크고 1이 아닌 값에 대해서 x제곱을 했을 때 이건 아직 뭔지 모르는 숫자예요. 어쨌든 이 x제곱을 했을 때 양수 n이 나오는 이 x가 딱 한 개 존재하는데 그 딱 한 개인 그 값을 정의하는 방법이에요.
뭔지 모르니까 일단은 쓰고 보자는 겁니다. 자, 이때 이 x를 뭐라고 쓰기로 했냐면 로그, LOG 쓰시면 돼요. 로그라 읽을 거고요. 로그 밑이 a일 때 값이 n이 되게 하는 지수인 겁니다. 결국은 로그는 지수를 표현하는 방법인 건 거예요. 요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뭐 3에 3, 3 아까 했으니까 다명 아무거나 불러봐요. 0보다 크고 1이 아닌 수? 뭐 4. 현빈아 뭐 나온다고 해볼까? 지금 이상 더러운 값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4를 x제곱하면 9가 나오는 게 딱 한 개 존재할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있어요. 뭔지 모를 뿐. 그 x를 뭔지는 모르겠으니까 표현부터 하고 보자. 그게 로그 몇에? 4에 9 이렇게 말하시면 되는 거예요. 로그 4에 9. 요게 여기 올라가면은 9가 나옵니다. 몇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표현하고 보는 거예요. 마치 이거랑 같은 논리야. 우리가 2가 나오는 게 몇인지 모르잖아요. 제곱해서 2가 나오는 게 몇인지. 그래서 뭐라고 하기로 했어? 루트 2라고 하기로 했잖아요. 이 받아들였잖아, 너희가. 이것도 받아들이세요. 뭔 말인지 알겠나요? 이게 몇인지 모르잖아. 1.414쪽으로 하는데 그걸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루트 2라고 그냥 통칭해버리는 겁니다. 얘도 뭔지 모르겠지만 있단 말이에요. 딱 한 개. 그 하나를 표현하는 방법인 거예요. 자, 요 조건 a가 0보다 크고 1은 아닌데 또 n은 0보다 크다. 자, 이때 이 용어들을 아셔야 되는데 이 a의 x제곱은 n이라는 이 지수식에서도 얘 역할이 밑이죠, 밑. 그래서 로그에서도 이 x는 이 지수 표현한 방법이겠죠. 로그 an, 이 a를 밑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로그에서 이 작게 밑에다가 써요. 자, 그 다음에 이 n의 역할은 뭐냐면 진수라고 부를 겁니다. 진수. 괜찮죠? 얘는 밑이고요. 얘는 진수인 거예요. 그러면은 밑은 0보다 크면서 1이 아닌 수여야 하고 진수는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로그를 정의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여기 해볼까요? 그러면 3의 제곱은 9. 이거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 2라는 이 지수를 굳이 로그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2라는 이 지수는 로그로 표현해주면 로그 몇에 몇인 거야? 3에 9 이렇게 써도 같은 말이 되는 건 거예요. 괜찮을까요? 자, 얘도 해볼게요. 여기서도 이 2분의 1을 표현하는 방법이 로그인 겁니다. 자, 2분의 1은 로그 몇에 몇인 거야? 9에 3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오케이. 자, 2번에 별표하시고 아까부터 계속 했던 말이긴 해요. 여기서 문제가 나옵니다.
사실 여기 설명 부분이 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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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긴 한데 얘보다는 그래프가 훨씬 더 좀 뭐랄까 이해가 쉽긴 하거든요. 그럼 지수함수 가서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로그 A의 n이 정의되기 위한 조건. 아까 말했죠? 저게 정의되기 위해서는 ax제곱은 n부터 완벽한 식이어야 해요. Ax제곱은 n에서 우리가 어떤 조건을 걸었냐면 얘는 0보다 크고, 왜냐하면 실수지수까지 먹여야 되니까 0보다 크고 1이 아니어야 했고요. 얘는 0보다 커야 했습니다. 그 두 개를 얘기한 거고요. 밑의 조건과 진수 조건, 밑진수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왜 안 되는지 한번 지금 우리가 아는 지식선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a가 0보다 작다고 해보자는 거예요. 그럼 로그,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 이런 게 된다는 거죠. 여기는 뭐 3을 썼었나요? 자, 요게 지금 이런 로그가 정의됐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거를 내가 원래 그 지수 방정식꼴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자, 이거 왔다 갔다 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로그 a의 n이 x야. 이걸 다시 방정식으로 바꾸는 방법은 밑이 a라는 거죠. a의, 얘가 지수였잖아요. 지수. A의 x제곱이 뭐가 나온다는 거야? n. 요렇게 바꿀 수 있으셔야 돼요. A의 x제곱이 n이 나온다는 식과 로그 a의 n이 x라는 식은 같은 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도 해봅시다. 여기 밑이 뭐예요? 로그의 밑이? 마이너스 2잖아. 마이너스 2의 x제곱이 몇이 나온다는 얘기야? 자, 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 지수가 실수까지 확장이 되려면 이게 뭐여야 돼? 그치, 양수여야 해요. 이게 양수가 아니라 음수가 돼버리면 x는 어디까지밖에 정의가 안 되냐면 정수까지밖에 정의가 안 됩니다. 그럼 내가 마이너스 2에 뭐 1제곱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에 2제곱 4죠? 마이너스 2에 0제곱 몇이야? 1이죠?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제곱 몇이에요? 마이너스 2분의 1. 절대 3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아, 그래서 음수면 안 되는 거구나. 자, 그럼 0일 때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0일 때도 봤나요? 맞네요. 자, 0일 때는 뭐 당연히 말이 안 돼요. 여기 똑같이 3 써볼게요. 자, 이거를 다시 지수방정식의 형태로 보겠습니다. 0의 몇 제곱이? x제곱이 3이라는 건데 0을 몇 번 곱해가지고 3이 나와? 절대 안 나오죠. 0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0은 절대로 될 수 없다는 건 거고, 자, a가 1이 아니었다고 했죠. a가 1일 땐 대체 또 뭐가 되냐?
로그 1에 3x라고 해볼게요. 자, 이거는 1의 몇 제곱이? x제곱이 3이라는 건데 1밖에 안 나오잖아요. 1x제곱은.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겠죠? 그래서 0보다 크고 1이 아니면은 딱 한 개씩 존재한다. 자, 진수는 왜 꼭 양수여야 하는가? 자, 이제 얘를 마이너스 3제곱이라 해볼게요. x를 해봅시다. 자, 이걸 지수꼴로 또 돌려볼게요. 2의 뭔 제곱은? x제곱은 몇이 나온다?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자, 2의 x제곱이 마이너스 3. 이게 말이 되나요? 양수밖에 안 나오죠. 2를 x제곱 했는데. 그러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건 거고. 0도 해볼까요? 로그 2의, 그럼 얘는 2의 몇 제곱은? x제곱은 몇이다? 양수가 나와야 되는데 0이 어떻게 나와요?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기 때문에 밑의 조건이 저렇고 진수 조건이 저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진짜 조금만 할 거예요. 자, 로그 x-1, 4-x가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 값의 범위는, 자, 이 말이 뭔 얘기냐면 얘를 밑진수 조건으로 조건을 좀 구해라. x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범위를 구해라는 겁니다. 요게 밑이었죠? 자, 다시 밑의 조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밑의 조건 a가 0보다 어떻고? 크고 뭐가 아니다? 이겁니다. 자, 밑 그대로 데리고 와볼게요. x-1이 0보다 크고 x-1이 1이 아니다라는 건 거예요. 그럼 즉 x가 뭐보다 크고? 1보다 크고 x가 몇이 아니다? 2가 아니다. 일단 요게 일단 걸려야 되고요. 자, 여기를 우리 뭐라고 한다 했지? 진수라 했어요. 자, 진수 조건 또 써볼게요. 진수 조건은 간단하죠. 뭐보다 크다? 옳지. 그래서 4-x가 0보다 어떠면 돼요? 크면 됩니다. 자, 이거랑 이거랑 이거가 왜? <laughs> 이거랑 이거랑 이거가 다 지금 연립이 돼야 되고요. 자, 연립시켜 볼게. 첫 번째 1보다 크다. 이 첫 번째. 자, 몇이 아니라 했어? 2가 아니라 했죠. 그럼 우리가 끊어냅니다. 2보다 작거나 1보다 크거나 아니면 2보다 크다. 요게 실제 밑에 조건이 되는 거고요. 자, 얘는 몇보다 작다는 거야? 4보다 작다. 그럼 모두를 연립시키는 거는 여기랑 여기죠. 그래서 내 로그 정의된 조건은 1에서 2 사이거나 아니면은 2에서 몇 사이거나 4 사이거나 요렇게 써주시면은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등식을 x는 로그 a의 n의 꼴로 나타내라. 요거 하면서 그냥 적응만 하라고 오늘 하는 거예요. 자, 이거 해볼게. 2를 표현하는 방법이죠. 로그는 2는 로그 몇에? 4에 16. 옳지. 자, 얘는 몇은? 마이너스 3은 로그 10에 0.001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오늘은. 그다음 얘는 0은 로그 몇에? 4에 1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얘도 1은 로그 5에 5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얘도 2분의 1은 로그 5의 루트 5. 옳지. 자, 얘는 4는 로그 루트 3의 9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적응만 합시다. 자, 이제는 반대로 하래요. 이걸 ax제곱은 n의 꼴로 나타내라. 자, 3의 몇 제곱은? 그치. 몇이다? 81. 옳지. 자, 얘도 해볼게요. 루트 2의 몇 제곱은? 4제곱은 4다. 맞는 말이 나오고 있죠. 자, 얘는 몇의? 분의 1의 세제곱은 27분의 1이다. 옳지. 얘는 5의 0제곱은 1이다. 이거 쓰라는 거예요. 자, 다음 값을 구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냐? 자, 이거를 x라고 놔볼게요. 요까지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그 지수방정식 형태로 바꾸겠습니다. 2의 몇 제곱은? X제곱은 16이 될 거고요. 2를 x제곱해서 16 나는 건 딱 한 개 있는데 그게 몇이게요? 그치, 이게 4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사실 뒤에 로그 성질하면 더 쉽게 풀 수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하면서 적응만 하세요. 자, 이것도 x라고 할게요. 이거는 3분의 1의 x제곱이 몇이 나온다? 27이 나온다는 거죠. 앞에 하고 있죠, 우리. 자, 3분의 1을 몇 제곱이야 27이 나올까요? 마이너스 3. 옳지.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얘 x라고 해볼게요. 자, 4의 몇 제곱은? X제곱은 64다. 그럼 몇 제곱 해야 돼? 그치. x는 3이 되는 거고요. 얘도 x라고 놓을게요. 3분의 1의 x제곱은 몇이다? 81. 몇이 나와야 될까요? 옳지. 너무 잘했어. 자, 또 해볼게. 로그 3의 n이 마이너스 2래. 자, 이것도 지수꼴로 고치겠습니다. 3의 마이너스 2제곱 몇이 나오는 건 거야? N이 되는 거고요. 얘 계산하면 몇이죠? 이게 답이 되는 건 거예요. 자, 얘도 해볼까요? 자, n은 이렇게 쓸게요. 4분의 1의 몇 제곱? 세제곱. 그래서 옳지. 자, 여기서도 해볼게요. 자, n은 2의 몇 제곱? 1제곱. 그래서 2. 자, 얘는 n은 6의 몇 제곱? 0제곱. 그래서 몇? 그치. 아주 잘 적응하셨어요. 자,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자, 밑은 예쁘게 잘 나왔죠. 0보다 크면서 1이 아닙니다. 이 진수만 조건을 맞춰주면 되고요. 진수 조건은 0보다 어떻다? 크다. 즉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기만 하면은 로그는 정의가 됩니다. 자, 얘는 밑에 x가 있네요. 밑에 조건은 x가 뭐보다 크고? 크고 1이 아니다인데 범위로 말을 했으니까 아마도 요렇게 쓰셔야 맞을 겁니다. 할 수 있죠. 이래서 끊어내는 거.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해주세요. 자, 이거는 아까처럼 할게요. 이 지수꼴로 고칠 겁니다. 자, 9는 보여? 내가 써줄게. 로그 x의 9가 2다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우리가 지수 방정식꼴로 9는 x의 뭐예요? 제곱인데 원래 이 방정식의 근은 두 개죠? 3이거나 아니면 몇인 거야? 마이너스 3인데 밑에 조건이 있습니다. 로그에서는 0보다 커야 하면 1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3으로 유일하게 결정되는 거예요. 자, 2번 해볼게요. 2번은 뭐라 써져 있냐면 로그 16의 x는 2분의 1이래요. 자, 이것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x는, 진수 x는 16의 뭔 제곱? 2분의 1제곱. 자, 16은 4의 제곱이죠? 그래서 2분의 1제곱 해주면은 몇이 되는 거야? 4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3번 해볼게요. 로그 루트 2의 16이 x래요. 그럼 여기서 루트 2의 x, 16은 루트 2의 뭔 제곱 되는 거야? x제곱 되는 거다, 그쵸? 자, 이거는 루트 2를 2의 뭔 제곱이라 할 수 있어? 아까 했지? 그치? 2분의 1제곱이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결론적으로 2분의 x제곱이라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16은 2의 몇 제곱이에요? 4제곱이죠. 그럼 4랑 2분의 x가 똑같아야 하니까 x가 몇이 되는 거예요? 8이라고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4번 해볼게요. 로그 4분의 1의 x 4제곱이 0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똑같이 해볼게요. x 4제곱이라는 애는 4분의 1의 몇 제곱? 자, 요 문제 잘 보셔야 됩니다. 이 4번에 별표 좀 쳐주세요.
자, 4분의 1이 0제곱이고 요거 계산하면 몇이 나와요? 1이 나오죠. 자, x 4제곱이 1 되는 거는요. 실수상에선 두 개가 있어요. 뭐게? 1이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1. 근데 1번이랑 좀 비교해 보셔야 되는데 1번에서는 내가 3이랑 마이너스 3 중에 이거 날렸죠. 왜냐? 밑에 지금 x라고 단독으로 나와 있었기 때문인 건 거예요. 근데 얘는 진수 자리에 누가 들어가 있어? x 4제곱 자체가 진수인 겁니다. 괜찮나요? 자, 다시 진수에 지금 문제에서 써져 있는 게 x 4제곱이란 말이에요. 이게 0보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크면 되기 때문에 사실 얘는 무슨 얘기냐면 x가 0만 아니면 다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내가 마이너스 1을 넣는다고 해도 전체 4제곱이 돼서 다시 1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4번에서 답은 날리면 안 되고 이 두 개 다 답이 되는 건 거예요. 이해 가나요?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거에서 찾아야지 무조건 x가 0보다 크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자, 5번 로그 x 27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자, 얘도 한번 해볼까요? 자, 진수 27이라는 값은 x의 몇 제곱인 거야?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쵸? 요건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 추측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전체 왜 이렇게 흔들리지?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이렇게 하면은 날아가면서 뭐만 남아 여기에? x만 남죠. 그럼 나는 27에 마이너스 3분의 2제곱만 잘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27은 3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되니까 날아가면서 3의 마이너스 2제곱, 즉 몇이다? 9분의 1이다. 여기 지금 밑은 0보다 크고 1보다 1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자, 로그 6번입니다. 왜 이러는 거지? <laughs> 마이너스 1. 자, 로그가 지금 두 개나 나와 있어요. 자, 이것도 일단 1차적으로 요거를 먼저 보셔야 되고, 근데 보세요. 진수가 여긴 두 개예요, 두 개. 얘도 0보다 커야 하고 얘도 0보다 커야 하는 겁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은 이거 자체를 0보다 크다라고 두는 게 부등식을 못 푸는 상태라서 어차피 답이 나오게만 세팅돼 있을 거거든요. 그냥 알아만 두세요. 자, 그래서 해볼게. 일단 껍데기 맨 바깥에 거 먼저 뺏기겠습니다. 자, 이 진수 자체는 즉 로그 16의 x라는 거는 4의 뭔 제곱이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제곱, 즉 몇이에요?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해볼게요. 쟤는 이제 마지막 진수 x죠? 자, x는 16의 뭔 제곱 되는 거야? 4분의 1제곱. 자, 16은 2의 몇 제곱이에요? 4제곱이죠? 4분의 1제곱 돼서 몇이 되는 거야? 2가 되는 건 겁니다. 요게 마지막이죠.
아마도. 자, 봅시다. 자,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자, 여기 4는 지금 밑에 조건, 안 보이지? 로그 4의 x-2의 제곱이 써져 있습니다. 이미 밑은 조건을 만족하고 있고요. 이 진수가 문제인 거죠. 이 진수에서 이거 자체를 진수로 인식하셔야 돼요. 자, 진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x-2의 제곱이래요. 이게 0보다 어떻게만 하면 돼? 크기만 하면 되는 건 거죠. 괜찮나요? 근데 애초에 완전 제곱이기 때문에 웬만한 걸 집어넣으면 다 0보다 큽니다. 몇만 조심하면 되는 거야? 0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럼 이 값 자체가 0이 되는 순간, 즉 몇만 안 되면 돼? 2만 안 되면은 전부 다 0보다 클 거라는 건 거예요. 그럼 x는 2가 아닌 모든 실수를 다 집어넣을 수 있다. 요게 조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지금 밑도 있고 그 다음에 진수도 미지수가 있네요. 로그 x-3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래요. 자, 일단 밑부터 데리고 올게요. 밑이 누군 거야? 오케이. x-3이 0보다 어때야 되고? 커야 하고 몇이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1이 아니어야 되는 겁니다. 즉 x는 3보다 커야 하며 x는 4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진수도 볼게요. 진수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입니다. 이게 0보다 어때 된다고? 커야 한다고. 2차 부등식 못 풀면 안 돼요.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부호를 바꿨어요. 얘는 0보다 어떠면 되는 거야? 작으면 되는 거고, 이거 인수분해 주시면 x-1, x-4 되겠죠. 자, 사이값이에요? 벌어진 값이에요? 그치. 즉 몇보단 크고? 보단 크고 4보단 작다. 이 세 개를 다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주면 돼요. 자, 그럼 해볼게. 3보다는 크고요. 근데 4는 또 안 된대요. 그럼 잘라. 그 다음에 1에서 4 사이다. 1에서 4 사이다. 그러면은 모두를 만족시키는 게 여기밖에 없죠. 즉 내 범위는 3에서 4 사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될까요? 자, 꺼주세요.